여러분, 오늘 제가 요즘에 일도 많지 않고 그래서 집에서 하는 일이 집안 정리를 좀 하고 있거든요. 정리를 하다 보는데 예전에 정말 같이 고생하면서 연주했던 게 까다롭과 CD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꺼냈습니다. 부천대학교 유아교육과 졸업 공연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우쿨렐레하고 오카리나, 우쿨렐레가 주된 거였었는데 그때 그 공연 준비하면서 정말 친구들 많이 고생했거든요. 우쿨렐레 한 번도 잡아보지 않았던 친구들을 한 3개월, 2개월, 8월 달부터 시작해서 12월에 공연을 했으니까 그때 동안 가르쳐가지고 공연을 했었거든요. 아, 새롭네요. 그때 정말 고생했거든요. 친구들 정말 표정부터 시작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고생하며 연습을 했는데 영상을 보니까 이거는 정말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 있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 굉장히 길었거든요, 공연이. 그 곡을 전곡 다 외워서 친구들이 했어요. 근데 그거를 한 반 정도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 카탈로그를 보니까 옛날 생각나네요. 정말 힘들게 찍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제가 3학년 A반이었거든요. 다 함께 도레미라는 주제로 했는데 저 여기 있네요. 지도교수 박정윤. 지금 제가 몇 년 만에 이걸 꺼내봤는데 친구들 얼굴이 다 생각나는 거예요. 와, 한 명 한 명 다 기억나요. 정말 정말 열심히 따라와 줘가지고 제가 별로 힘들지 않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 공연을 보여주고 싶어요. 정말 고생한 친구들 생각하면서 한번 다시 여러분들께 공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은 아프리카에서 염소 한 마리가 얼마인지 알고 있나요? 3만 원. 그럼 지금부터 아프리카에서 염소 한 마리가 얼마인지 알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네. 네. 너희들은 염소가 얼마인지 아니? 몰라. 몰라. 아프리카에선 염소 한 마리 4만 원이래. 싸다. 하루에 콜라 한 잔 줄이면 한 달에 염소가 4마리, 한 달에 옷 한 벌 안 사면 여기선 염소가 4마리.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선물 하자. 아프리카에선 염소 덕분에 학교 간단다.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선물 하자. 아프리카에선 염소 덕분에 학교 간단다. 학교 보내자. 아침 햇살이 찾아들기 전 작은 소리로 노래하는 나. 아침 햇살이 찾아들면 가슴을 펴고 햇살을 흔들며 노래하는 나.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햇살이 눈부셔요. 우리 집 나무가 노래 부르면 이웃집 나무가 대답을 하고 탐스런 나뭇잎만큼 가득 열린 참새들, 열린 참새만큼 봄 노래 들려주는 나무. 하늘에 그려지는 오선지에 햇살 한 줌 내 노래 한 가락. 아침 햇살 곱게 내리면 들려오는 맑은 물소리, 산새들도 노래하며 하늘 높이 날아요. 산꾸러기 아기 다람쥐 세수하러 내려오더니 돌다리를 건너가다 미끄럼져요. 저 시는 물속에 작은 송사리 떼들 살짝 고개 내밀다 놀라 어느새 풀잎에 숨어요. 행복한 웃음이 넘치는 아름다운 세상 담아서 사랑하는 친구에게 전해주고 싶어라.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선물하자. 아프리카에선 염소 덕분에 학교 간단다. 학교 보내자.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 날 가장 사랑하신 예쁜 우리 엄마. 때론 마음 아프고 눈물 흘리게 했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 정말 사랑해요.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 엄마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 엄마 사랑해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놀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 안녕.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 안녕. 우리 모두 다 같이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 안녕.